안녕하세요. 오늘은 올바른 샐러드 보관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샐러드는 신선한 야채와 과일, 그리고 다양한 재료를 조합하여 만든 건강하고 맛있는 요리입니다. 간혹 유통기한 표기가 없는 경우가 있고 쉽게 상할 수 있기 때문에 유통기한을 모르면 곤란한 상황이 발생합니다. 샐러드의 올바른 보관 방법에 대해 알아보고 어떻게 올바르게 보관하여 신선하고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샐러드의 유통기한은 주로 야채와 과일의 신선도에 따라 결정됩니다. 일반적으로 샐러드는 만들어진 후 이 일에서 삼 일 동안 신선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관 방법에 따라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샐러드의 유통기한을 판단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냄새와 외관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상하거나 변색된 야채나 과일을 포함하고 있다면 유통기한이 지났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신선한 야채와 과일은 탄력있고 상하거나 무르거나 부드러운 느낌이 없어야 합니다. 올바른 샐러드를 보관하는 방법으로는 첫 번째로 신선한 재료 사용하기입니다. 신선한 야채와 과일을 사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신선한 재료는 유통기한이 더 길고 맛과 영양소도 더 풍부합니다. 두 번째, 깨끗한 보관용기 사용하기입니다. 샐러드를 보관할 때는 깨끗하고 밀폐된 보관용기를 사용해야 합니다. 공기와 물이 접촉하지 않아 신선도가 더 오래 유지됩니다. 세 번째는 보관온도 조절하기입니다. 샐러드는 냉장 보관이 가장 적합합니다. 냉장고의 온도를 사 도에서 칠 도로 유지하여 신선도를 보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샐러드를 먹기 직전에만 드레싱을 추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적절한 양만 만들기입니다. 샐러드를 만들 때는 한 번에 많은 양을 만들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필요한 양을 만들어서 먹은 후 남은 샐러드는 가능한 빨리 냉장고에 보관해야 합니다. 오늘은 올바른 샐러드 보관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보관 수칙을 지켜 맛있고 건강한 식사를 즐겨보세요. 감사합니다.